반갑습니다. 제1회 감독기 탁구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. 우리 늘 선교단체를 이렇게 운영하면서 우리 평신도끼리 연합해서 선교하고 많은 활동들을 하는데, 또 이렇게 목사님들, 목회자분들하고 또 사모님들하고 함께 어울려서 이렇게 탁구대회를 개최해서 연합하고 화합하고 또 남부연회가 일치되는 이런 행사를 개최하게 된 것이 참 감사합니다. 이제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19가 이제 거의 물러갈 즈음에 있는데, 이 코로나19 사태를 보면서 이 건강이 또 얼마나 중요한지, 또 이 건강이 우리 사회와 또 이 선교와 교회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도 봤습니다. 우리 탁구를 대회를 통해서도 몸도 건강하게 해서 또 선교 활동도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귀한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